저 뭐하냐? 야, 뭐해, 저거? 저거 뭐야?
나 이거 페이스북에 올릴 거야. <laughs>
페이스북에 올렸다가는 싫어요 피 나오는 거 아니야?
응. 아, 싫어요 안 나오지, 야. 야, 그 사람이 여기! 그 사람이 아무 잘못을 안 한 이상 싫어요는 안 해. 별로 안 해, 싫어요는 거의.
오, 역시 준영이
나 이거 엄마한테 보여줘야지.
프랭크 많이 하네, 프랭크를.
<laughs> 얘,
오토바이 해봐, 오토바이.
요요 대회 있잖아. 얘 요요 대회 3등 할 때, 야, 너 에펠탑 할 수 있어?
어, 했어. 내가 옛날에 보여달라고 했는데 보여줬어.
나 좀 보여주라, 에펠탑 좀. 우와, 우와, 우와.
야, 김민혁도 잘하지. 김민혁.
야, 김혁보다 얘가 훨씬 잘해.
왜? 이 안드레아스 잘하지.
됐다.
다이아몬드야?
아니?
뭐야?
준영이 쌍으로 두 개 나와.
아, 에펠탑 두 개구나, 진짜.
아. 나 처음 보고 다이아몬드인 줄. 중간에 다이아몬드 모양 같잖아. 아까 전에 한 거.
어. 오! 대박, 팽이 돌리기.
다시 한 번.
야,
나 팽이 돌리기 못했어. 못 봤어. 와, 와, 와.
나 보긴 봤는데, 황결이 약간 가렸어, 중간에.
끝, 끝, 끝. 다시 쳐. 아, 이거.
진짜?
너 가렸어?